저축하셨나? 저축하셨네.
너 누구니?
저축했어.
와, 진짜 돈 많은 척 오지네? 어?
뿌꾸 비피 아침보다 왜 이리 줄었냐.
일조 구천억이구나.
왜 돈 많은 척 오지냐고! 어, 너 누구야?
아니 심지어 상한가는 안 가셨네. 상한가가 그냥 어- 없으신가 보네.
이조 삼천이백억 없어가지고 일조 구천억 건 것 같은 상이라.
그러니까
아이씨. 근데 나도 이렇게 할걸. 이렇게 했으면 손흥민 안 터졌을 텐데.
차라리 그 돈이 눈에 안 보이면 안, 안 하게 돼 사람이.
그러니까 돈이 있어가지고 내가 손흥민 강화를 누른 거야, 여러분들.
형이 항상 알바하기 걸어놓으면은 잘 안 하게 돼.
아, 나도 이 형님 방법대로 할걸 진짜. 아이씨. 왜 그런 실수를 한 거야? 피온 잘 모르는데요. 카드가 좋으면 대전 실력도 좋아지는 건 맞나요? 그쵸 형님?
그죠?
이게 카드빨이 좀 있어요 형님.
어느 정도는 되죠. 어느 정도는.
이게 뭐 좋은 선수를 썼을 때 형님이 또 원하시는 또 그게 좀 더 나오긴 하죠.
맞지 맞지. 그거는 가능하긴 해요.
근데 이제 진짜 실력이 좋으면 그런 것도 이겨내긴 합니다. 작은, 적은 안 좋은 카드로도 막 잘하고 해요.
정말 손가락이 좋으면.
에.
십 카로 가네.
아, 누구야? 돈이 진짜 많은 척 진짜 장난 아니네.
저런 걸 했어야 돼 우리도. 네.